이십 년에도 저를 감당해 주셨으니까 이천이십일 년에도 저를 감당하세요. 아시겠죠? 그것이 여러분의 숙명입니다. 여러분이 이미 저를 구독하시고 저의 팬카페에 가입하시고 저의 투수가 되셨다면 남은 세월도 여러분이 감당하셔야 되는 몫이에요. 버티세요.
어쩌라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집밥 송선생의 송사비입니다. 일월 일일 기념 떡국을 만들어 먹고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수들이 저에게 요리를 아주 못한다는 프레임을 씌워버렸는데 제 친구들이 그걸 상당히 어이없어 한단 말이에요. 그냥 굳이 해명을 하지 않는달까? 왜냐면은 새로이 알게 된 사람들이 저한테 요리를 안 시키더라고요. <laughs> 제가 그걸 되게 잘해요. 콩나물 불고기 이런 거. 불고기도 되게 잘하고. 그래서 그걸 해달라고 하는데 새롭게 저를 알게 된 사람들은 제가 뭘 하려고 하면 아니야 아니야 사비님은 나와 계세요. 약간 요런 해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어차피 전 요리를 그렇게 좋아하지도 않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국물이 왜 이렇게 탁하냐니. 지금 사골 국물이거든요. 겁나 비싼. 하여튼 사람들은 일단 시비를 걸고 보는.
그리고 일 점 구 중 약 이틀간 십일 눈에 십이 킬로그램 소식.
죄송한데 저는 멸치 베이스로 하는 거 안 좋아하거든요.
와, 저녁에 해가 밝았다.
사골이에요. 진짜 어이가 없네.
죽고 싶어?
이천이십일 년 십 년 소망. 어, 일단 일 번 강남권 실거주 아파트 구매. 제발. 애인 만들기가 없다고요? 그 제가 맨날 말하잖아요. 여러분. 아, 나 진짜 또 우리 투수들은 자, 저한테 애인 만들기를 항상 시키려고 하시고 크리스마스에 방송을 하냐 안 하냐 하는 분들은 제발 알아서 각자 여러분이나 잘하라고. 제가 걱정이겠어요? 여러분이 걱정이겠어요? <laughs> 아프다고 하고요. 우리도 새해 첫날부터 또 약간 투닥투닥 하면 안 되지. 알겠어? 봐줄게. <laughs> 왜 갑자기 광역 딜이냐고? <laughs> 아니 그렇잖아. 아니 그 말이 그렇잖아요. <clears throat> 자, 투수들이 뭐라고 써놨는지 눈팅해보자.
죽고 싶어?
송사비님의 클립을 꾸준히 남기고 그걸 이용해서 더욱 가열차게 놀리는 겁니다. <laughs> 아니 그니까 방송에 대한 얘기 말고요. 당신의 목표요. 죄송한데 <laughs> 제 방송에서 뭐를 해보자가 아니라요. 당신의 목표요. 기본 선생님 계속 보기. 아이 저기요 이 양반들아. 그런 게 아니라니까요. 그 새해 목표가 송사비와 관련된 거면 안 되죠. 지금 저희 가족들 및 친구들도 저는 배제하고 살고 있는데 지금 이게 무슨 말이야.
정신 차려 이 각박한 세상 속에서.
내년에는 세팅을 바꿀 수 있을까? 의문이다. 내년에는 조명을 제대로 달 수 있을까? 의문이다. 내년에는 야외 방송할 수 있을까? 의문이다. 내년에는 합방 많이 할 수 있을까? 의문이다. 내년에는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날 수 있을까? 의문이다. 내년에는 하루에 다섯 시간 이상 매일 잘 수 있을까? 모르겠다. 내년에는 현피 뜰 수 있을까? 의문이다.
이 스트리머는 왜 이럴까 의문이다.
의문이다. 의문이다. <laughs> <laughs> 나가시는 분은 의문이라는데?
내년에는 프로젝트 때려칠 수 있을까?
의문이다. 내년에 남친 생길 수 있을... 투수들이 아까부터 채팅창에 자꾸 애인이 생길 수 있냐고 물어보는데 자기나 잘하도록 하자. 나한테 왜 물어보는지 의문이다.
내년 크리스마스에는 휴방할 수 있을까?
이런 식으로 자꾸 나한테 물어보는데 자기나 잘할 것이지 왜 나한테 물어보는지 의문이다.
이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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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둥.
잘 노는구만.
빠빠빠빠빠 beautiful day. Such a beautiful day. 아.
아, 진짜 엄청. 어, 이게 오늘 이렇게 하품이 연달아서, 아니 이게 실화야? 지금 삼십 초마다 한 번씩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 지금 이거 산소가 부족한가? 한 삼십 분 문 닫고 자라고요? 어, 그럴까? 잠깐 자다 올까? 절대 방종하고 쉬러 가시라는 소리는 안 하네요. 다시 와야 돼요? 아우, 사비님 너무 새해부터 고생 많으시네요. 가서 쉬세요가 아니라 쉬다 다시 와야 하니?
방송에
어? 죽고 싶어? 이렇게 자주 하품하면 죽는 거 아니야? <laughs> 하품 너무 자주 하면 안, 어떡하죠? 하품이 안 멈출 때. 하품은 대개 잠이 부족하거나 따분하다고 느낄 때. 따분한가? 나 지금 따분해?
그 와중에 시인 웃으실
<laughs> 아, 투수가 너무 날 따분하게 하는 건가? 우리가 여러 사람과 함께 있을 때 하품을 하는 이유는 경계태세를 유지하려는 것으로 볼 수 있는데 선사시대의 군거 본능이 지금까지 <laughs> 이어졌다는 증거라고? 아, 난 경계 중인 것임.
어쩌라고요?
뇌 심장질환을 앓고 있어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을 때 하품이 유독 자주 나오는 증상이 나타난다고? 지금 위기 탈출 <laughs> 넘버원인가요? 이러다 사망하는 거야 갑자기? 하품을 너무 자주 하는 그녀 웃으면서 식곤증이라는 얘기를 하는데 하지만 두둥 돌연 사망. 이리데센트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라이브를 보게 됐다고 지금 감동받고 계심. 안녕. 노브스타님께서도
유튜브 고품격 음악 방송하는 송사비님 보고 트위치도 보러 왔습니다. 진짜 이쁘시네요. 자주 올게요.
오늘 간만에 유튜브에서 보고 오신 분들이 많네. 어쩌다가 다시 오셨죠? 솔직하게 말하세요. 삽쿠란보 보고 오셨죠? 솔직하게 말하기. 오, 유튜브 구독자 계속 하시다가 어째서 생방 오셔야겠다고 마음 먹었지?
유튜브 송쿠란보 풀버전 일단 클립과 다시.
어? 솔직하게 얘기하기.
유튜브 송쿠란보 풀버전 보고 싶어 왔습니다. 일단 클립과 다시 보기 보고 있겠습니다.
뭐가 잔뜩 와 있는 걸로 봐서 조만간 영상으로 나올 것 같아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삽쿠란보 아껴뒀다 볼라 했는데 보고 와야 되냐고?
야, 이거 하지마!
<laughs> 어, 빨리 보고 오세요. 왜냐면 그거는 비하인드 스토리고 이제 좀 있으면 영도의 풀 버전 나오거든요. 어, 선생님! 어, 빨리, 빨리! 어, 빨리 갔다 와야 될걸?
사비님 유튜브 보면서 와 얼굴도 이쁘시고 학력도 좋고 피아노도 잘 하셔서 심쿵했어요.
어머!
근데 유튜브 영상 보니까 팬들이 엄청난 분위기여서 적응할 수 있을까 걱정이네요. 히읗 히읗.
근데 대부분이 이런 식으로 들어오는데 다 이렇게 되더라고요.
저희가 가끔.
그러니까 처음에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 저런 톤으로 오시거든요. 와, 유튜브에서 피아노 영상 너무너무 잘 보고 송사비님 덕분에 피아노 시작했어요. 아, 근데 제가 트위치는 처음 해봐가지고 하시는 분들이 여기 한 절반 이상이세요. 그런 가운데 갑자기 이제 나중에는 호빵, 호빵맨 같아 막 이렇게 하고 어, 콧구멍 막 이런 채팅 치고 그러시더라고요. 자, 여러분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라. 야, 여러분 정신 차리자. <laughs> 나도 저랬던 때가 <laughs> 있었더랬지래. 방송 안 키는 일 월화는 밈 이런 거 싹 빠져있는 되게 <laughs> 차분한 세상에 살고 있다가 갑자기 여기 와가지고 막 크크로 빙봉 이런 거 하고 있으면은 그러면 되게 갑자기 정신이 번쩍 든다니까? 오늘에 올라간 건 포엔즈가 아니라 사쿠란보였는데 갑자기 피아노 치는 거에 감명받는다고?
수요일만 되면 야생 망아지들 사이에 놓인 기분을 느끼고 계신 송생님이라고 합니다.
순한 맛이 되기 전에.
수상한 부분이 있어. 저기 <laughs> 죄송한데 음악 야설이 아니라 음악 <laughs> 야화요. <laughs> 자기가 보고 싶은 거 얘기하지 말기. 음악 야화요, 야화. 야설이 뭐냐고요? 밤에 오는 눈이요. 밤야의 눈설자죠? 무슨 생각하신 거예요, 여러분? I'm in my dream. 누가 목이냐고 했어? <laughs> 겨울 모기. 나는요, 니네가 좋은 걸.
최소금액 설정 덕에 일절 매너가 안되는 부분 양해 부탁드립니다.
뻥이야. <laughs> 잘했어.
트위치에서 피아노 치는 송사비님은 어디 가고 웬 아이돌 분이 여기 계신가요?
어머! 고마워요. <laughs> 어, 쑥스럽네. 갑자기 얼굴 빨개지네. <laughs> 제가 저런 돈의 멘트에 <laughs> 면역이 안 돼 있는 편이어가지고. <clears throat> 그치. 보통 우리 방은 어, 송사비님은 어디 가시고 웬 아이돌이 아니라 웬 도라이가 계시나요? 약간 이래야 우리 방 사람들 같은 느낌이 드는데 <laughs> 하지만 그 말을 실제로 하진 못하지. 왜, 왜냐면 밴당할 것 같으니까.
With you, the sun is shining twenty-four seven. 'Cause when we're together, it feels like we're in heaven. If it will get dark, you'll be my million stars. I know I can lean on you. Ooh, you catch me like